지하철 변기 951이에요. 위험하죠? 자, 리모컨. 오늘 아침에도 리모컨 만지고 오셨죠? 자, 저도 지금 리모컨 또 만지고 있네요. 자, 요거 어때요? 1244. 위험하죠? 네. 그리고 우리 맨날 만지는 문고리. 집에서 맨날 만지죠? 그거 맨날 닦지 않으시죠? 자, 그거 어때요? 1551. 그럼 우리 아이들 위험해요? 안 위험해요? 위험하죠? 자, 그런데 지금 내 스마트폰 반짝반짝, 내 스마트폰 갖고 있다. 자, 스마트폰은 얼마나 더 위험한지 한번 보세요. 1866. 여기에서 제일 더러운 세균이 많은 곳이 스마트폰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러면 세균으로부터 저희 자유로울까요? 자유롭지 않을까요? 자유롭지 않은 게 우리의 삶입니다. 그래서 더럽다고 못 만지는 변기들은 잘 못 만지면서 제일 더러운 스마트폰은 만지고 나서 스마트폰 만졌다고 손 닦고 얼굴 만지고 이러지 않으셨죠? 앞으로는 스마트폰 만지고도 손 닦고 얼굴 만지시고 스마트폰 만지고 머리 만지고 하셔야 돼요. 스마트폰이 그만큼 위험한 도구처럼 이렇게 세균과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균이 되게 멀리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자, 보시면은 자, 면역력이 떨어지면 우리한테 가장 많이 오는 질병이 뭘까요?
감기?
감기 제일 많이 오죠. 그리고 비염, 그리고 결막염, 또 뭐 있죠? 대상포진도 많이 와요, 요즘은.
맞아요.
그리고 생리불순, 아토피 이런 것들도 많이 오는데 이 작은 것부터 제일 무서운 것까지. 자, 무서운 거 하면은 뭐 있어요? 암이 있죠. 그런 것까지 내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이 면역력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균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그렇죠. 면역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건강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면역력은 너무나도 중요하고 면역력은 우리 몸에 있는 100명의 의사라고도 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면역력 저하로 발생하는 대표적인 질환 해서 첫 번째가 알레르기 비염이에요. 병원에 갔다가 치료비 많이 주실 거예요? 아니면 내 몸 챙기실 거예요? 몸 챙기시는 게 훨씬 낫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면역력을 더 챙겨야 될까 한번 고민을 해볼게요. 자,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이 떨어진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다고 생각하세요? 네. 젊을 때와 달리 나이가 들면 아프고 다르지 않냐의 공감을 대부분 많이 하세요. 근데 이제 NK셀 세포도 50대 이후부터는 젊을 때 대비해 절반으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은 60대 이상, 여기 60대 이상 있으실까요? 네, 60대 이상 손 들라고 안 할게요. 자, 60대 이상이 되면은 이 면역세포가 신생아 수준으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엄청 많이 떨어지죠. 그러면 이 신생아 수준으로 떨어진 면역세포를 올려야 되겠죠. 네, 그래서 면역세포를 살리는 이런 제품들을 많이 드시고 또 관리를 잘 해놔야 되는데, 이 면역세포는 젊을 때부터 우리가 관리를 많이 해놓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 NK셀 세포를 내가 어떻게 관리를 하고 미리 대비를 하느냐가 제일 중요하다고 해요. 네, 원래는 지금 요거 다음에 자가 면역 활성도를 저희가 체크하는 게 있는데 제가 오늘 그거를 복사를 못했어요. 그래서 요거 넘어갈게요. 자, 넘어가고 대신에 자, 제가 아까 전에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자, 50대 이후부터는 감소하는 게 훨씬 빨라진다고 했고 60대부터는 신생아 정도의 수준이 된다고 했죠. 자, 그래서 젊을수록 관리를 많이 해야 된다고 했는데 자, 면역 관리의 시작은 몇 살일까요? 30대부터입니다. 자, 여기 30대 손 들어주세요. 30대, 자, 30대 면역 관리 시작하셔야 됩니다. <laughs> 네, 30대부터 정점을 딱 찍고 이때부터 급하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30대부터 이미 NK셀 세포에 대한 그 뭐라 그러지? 그 유지를 잘 해줘야 되는 게 30대라고 합니다. 근데 요즘 젊은 사람들 잘 몰라요. 아, 나 건강하고 젊으니까, 아, 나 지금 괜찮아. 유산균만 먹어도 돼. 이렇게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NK셀 세포는 유산균만 먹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왜 되는 게 아닌지 조금 이따가 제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저희가 이 면역력을 지키는 방법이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면역력을 지키는 방법은 첫 번째로는 근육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운동을 반드시 하세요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프로틴 같은 것도 잘 챙겨 드세요 하는 것도 이 근육이 감소를 하면 면역력도 그만큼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근육도 이 굉장히 면역력이 중요한데요. 이 만능 호르몬인 마이오카인이라는 게 있어요. 얘는요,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면역세포를 직접적으로 강화시키는 역할을 하는 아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만드는 거는 근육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근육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면역을 강화시킬 때 운동을 반드시 해야 되는 것도 네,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면역력과 근육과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면역세포를 직접 자극해서 면역력을 강화시켜준다라는 것들을 한 번 더 생각을 해주셔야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면역력을 지키는 방법, 네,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보이시죠? 고령자에겐 근감소가 네, 암보다 위험하다. 그래서 근육 원료로 단백질 면역력을 키워준다라고 되어 있죠. 자, 지금 단백질 제품 안 드시고 단백질 나는 아 괜찮아 고기 먹는 걸로 끝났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절대 안 되는 거예요. 단백질 식품도 한 번 더 챙겨 드셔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20세부터 80세까지 근육량이 감소하는 걸 보면요. 여기가 허벅지거든요. 허벅지에 있는 근육이 이렇게 보시면 20세부터 70세까지 보면은 100%에서 50세부터 보면 40세부터 쭉 줄어들기 시작해서 70세에는 거의 근육이 많이 빠지죠. 그래서 어른들의 경우에는 걷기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런 경우에는 근육이 많이 빠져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근육도 많이 증가를 해야 되고 꾸준히 운동하고 단백질도 잘 섭취하셔야 된다는 거를 다시 한번 강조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면역력을 지키는 방법 두 번째는 장입니다. 아까 전에 유산균 얘기 나왔죠. 자, 유산균 다 중요해요. 근데 우리 장 활동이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이 장 활동에 대한 것도 중요합니다. 네, 장에는 면역세포의 70에서 80%가 분포하고 있다는 사실을 다들 알고 계신가요? 네, 그래서 면역세포의 대부분이 장에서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면역력이 떨어지면 장염도 많이 걸리고요. 설사도 많이 하고요. 사람들이 화장실을 잘 못 가는 이유도 장이 안 좋으신 분들이 보통 많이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장을 또 잘 챙겨주시고 이래야 돼요. 그래서 배고파서 먹고 스트레스 받아서 먹고 나이도 먹고 나이 먹으면은 계속 막 먹고 먹고 살찌면은 욕도 먹고 그렇죠. 그렇게 되지 않도록 네, 저희 장이 날씬해지고 그리고 이 장이 유지가 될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먹은 것대로 당신이 된다 라는 서양의 말이 있대요. 그 외국에서 미국에서 하는 그런 격언이 있는데 그런 말처럼 내가 먹은 것대로 내 몸도 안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 몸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잘 먹고 잘 유지를 해줘야 되는 거고요. 장의 대표적인 기능 두 가지. 자, 첫 번째는 소화 기능. 자, 두 번째는 면역 기능. 자, 이 두 가지가 50% 50%예요. 절반 절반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소식도 해야 되고요. 유익균도 관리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소화 기능에 관련된 거는 소식을 해줘야 되는 거고요. 면역에 관련된 거는 유익균을 잘 관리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 소식하는 거 어렵지 않으시죠? 어렵죠. <laughs> 제일 어려운 게 소식하는 거죠. 저희가 적당한 시간에 적당한 밥을 먹는 게 소식하는 그 가장 좋은 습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 좋은 시간에 가장 적당한 시간에 밥을 먹을 수 있게끔 소식해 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면역 기능은 저희가 장내 유익균, 그러니까 저희가 유산균이나 이런 제품들을 먹음으로 인해서 이 장이 유지가 되게끔 장 활성화를 더 도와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장내 유익균은요, 음식물 분해도 도와주고요, 각종 효소 같은 게 만들어서 면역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자, 면역력을 지키는 방법 세 번째, 면역세포 활성화예요. 자, 이거를 가장 쉽게 얘기를 하면, 자, 저희가 몸에 이렇게 아까 전쟁 얘기하셨죠? 네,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네, 전쟁. 자, 적이 들어왔어요. 자, 그러면 요 앞에서는 적이 들어온 걸 후방에 알려야 되겠죠. 자, 그럼 요 알려야 되는 것들은, 자, 요 적을 저지하는 건 NK셀 세포라고 하시면 돼요. 자, 여기 앞에서 대놓고 싸우는 건 NK셀 세포예요. 자, 뒤에다가 예! 적들이 들어왔어! 라고 알리는 거는 사이토카인이라는 성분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이 이길 수 있는 무기와 부대를 여기에서 동원을 하고 군인들을 새 부대로 교체를 해줘요, 서로. 이거는 면역세포가 활성화되는 기관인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다 돼야 우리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안 돼요. 무기가 제대로 돌지 않거나 죽은 병사들을 제때제때 바꿔주지 않거나 이랬을 때는 우리가 승리할 수 있을까요? 승리할 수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 NK세포, 사이토카인, 면역세포 활성화가 다 같이 면역체계로 이루어져야 이 면역체계가 잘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반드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그래서 네, 이 세 가지가 다 들어있는 제품이 있는데요. 뭔지 아시나요 혹시?
어머, 어떻게 하셨어요? 이 헤모힘이란 제품은 애터미에만 있는 제품이에요. 다른 데 가서 찾으려고 하셔도 절대 찾을 수 없는 제품이에요. 이 헤모힘은요, 사이토카인 있죠? 그리고 NK셀 세포가 충분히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면역계를 활성화시켜서 면역력을 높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기능 제품이에요. 그리고 저희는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증도 받았고요. 기능성 원료로 되었기 때문에 이 헤모힘 하나만으로도 이 모든 것들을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제품입니다. 자, 그러면 이 제품 믿고 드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믿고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래서 이 유일무이하게 만들어진 제품이기 때문에 자, 이 제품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국내 최초로 개별 인정형 1호입니다. 저희 제품은. 개별 인정형 1호다라는 것들은 개별로 인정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8년 동안 국책연구 프로젝트로 만들어졌어요. 우리나라에 있는 그 연구소, 그 뭐죠? 그 방사능을 연구하는 교수님들이나 그런 연구진들이 자꾸 피폭을 당해서 자꾸 막 죽게 되고, 네, 원자력 연구소에서 몸이 아파지는 거예요. 그 사람들을 위해서 계속 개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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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든 게 이 제품인 거예요. 그래서 8년 동안 우리나라에서 국책으로 연구를 한 제품인 거예요. 그런데 개발 비용이 50억 원이나 들었대요. 우리나라에서 다 개발 비용을 댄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 누구 하나가 된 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기 때문에 믿고 드셔도 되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누적 매출액이 2조 원이나 돌파했다고 합니다. 어떤 건강식품도 2조 원이나 돌파하는 제품이 없다고 해요. 네. 그리고 국내 건강식품 수출액 1위의 제품이래요. 저희가 원래 홍삼이 다들 1위로 알고 계신데 그 홍삼을 뛰어넘은 건강식품 1위의 제품이 헤모힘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애터미 12년 연속 베스트셀러. 그래서 애터미를 딱 열자마자 제일 먼저 뜨는 제품이 헤모힘이라고 합니다. 네, 그 정도로 헤모힘이 베스트셀러로 되어 있고요. 전 세계 19개국에 글로벌 15개 특허가 나와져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여러 가지 특허가 다 나와 있는데요. 그 특허가 뭐가 있는지 저희가 조금 이따 잠깐 볼게요. 자, 면역력 관리가 왜 중요하냐?
그거 한번 볼게요. 자, 면역력이 과잉이 되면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없어서도 문제가 되지만 너무 넘쳐도 알레르기 반응이 날 수 있어요. 그리고 뚱뚱한 사람, 네, 이거 보는데 조금 찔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빨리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이거 어제 여기서 뚱뚱한 사람 하는데 뒤에서 되게 많이 웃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뒤를 돌아보니까 다 등치가 이만하신 분들만 웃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 몸매 유지를 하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면역력 약화, 질병 감염에 쉽고요. 마른 사람, 정상 체중보다 너무 말라도 저희가 질병에 감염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왜 이제 저체중이신 분들은 질병 감염에 굉장히 쉽죠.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면역력이 정상 기능으로 유지하는 사람은 건강한 신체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건강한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각 부분들이 제 기능을 해야 면역력이 정상 기능을 하기 때문에 저희 몸도 정상적으로 유지를 해야 되고요. 아까 개별 인정형 원료라고 말씀을 드렸죠. 저희는 당귀, 천궁, 백작약 이 세 가지의 원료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당귀는요, 혈액을 만들어주는 조혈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혈액순환 기능이 있고요. 항산화 기능이 있고요. 면역 기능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당귀가 그 옛날에 어원으로 보면 돌아올 당 마땅할 귀 맞나요? 네, 그래서 반드시 돌아온다. 그래서 옛날에 전쟁에 나갈 때 당귀를 먹인 사람들은 반드시 돌아왔는데 당귀를 먹지 못한 사람들은 돌아오지 못했다라는 속설이 있대요. 그래서 이 당귀가 그렇게 네, 돌아온다라는 것으로 사람들한테 유명하다고 하고요. 자, 저기 옆에 하얀 색깔 예쁜 꽃 있죠? 가운데 천궁. 천궁은요, 혈액순환에 좋아요. 그리고 이완작용이 있고 천궁 당귀 같이 천궁이랑 당귀가 같이 적용 시 인지 기능이 개선되고 그리고 항산화 작용이 더욱 생긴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항산화 중요해라고 얘기를 하죠. 그 항산화 기능을 해주는 게 천궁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백작약. 왜 하필 백작약이야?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백작약은 혈액순환에 좋고요. 그리고 항염증에 좋고요. 진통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소화 불량 시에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헤모힘은 하나만 쓴 게 아니라 이 세 가지를 다 썼죠. 그렇기 때문에 효과가 강력합니다. 그 어떤 것보다 강력하게 나타나는 그런 효과가 되어 있고요. 요 세 가지가 인체 적용 시험 결과에서 백혈구 수가 5,000개 이하인 인원을 대상으로 NK셀을 활성화하는 거를 확인을 했는데 이게 굉장히 활성화가 많이 되는 것을 보게 됐대요. 그래서 이 개별 인정형 원료가 굉장히 사람 몸에 좋은 영향을 끼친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헤모힘 하면은 요즘을 잘 모르시는데 저희가 피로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특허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도 식약처 주원료 헤모힘 당귀 등 혼합 추출물 개별 인정형 원료로 인정해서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서 여기 건기식 피로 강화, 아니, 피로 개선 면역력 강화 기능성 인정받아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단순히 그냥 면역력만 인증이 되는 게 아니라 피로까지도 같이 개선될 수 있는 기능이 있다라는 것들을 전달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요, 저희 요거, 네, 특허받은 내용들인데요. 항염증 작용 아까 말씀드렸었죠? 네, 그거 이제 특허받은 내용들이고요. 요것도 염증 반응 백혈구 수치에 관련된 거. 그리고 섬유화 현상, 저희가 그 섬유화 현상이 이제 폐나 이런 데서도 많이 나타나는 게 섬유화 현상이죠. 그 이렇게 뭉쳐지는 거. 그런 거에 대한 항염증 효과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항산화 효과에도 요 생약 복합 조성물, 저희 헤모힘에 들어가는 그 성분이 이렇게 효과를 본다라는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그 다낭성 난소 증후군 있죠. 저희 여성분들. 네, 그런 분들이 드셔도 거기에 조절이 가능하다. 그래서 그 여성 문제에 있어서도 그 다낭성 증후군이 있으신 분들이 드셔도 그 뭐라 그러죠? 그 효과를 보실 수 있다라는 것들을 네, 보실 수 있는 그거고요. 그리고 항비만성 분의 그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항적으로, 그러니까 염증 같은 것 때문에 비만이 생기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도 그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확인을 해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항산화와 항피로 효과도 요 세 가지가 네, 조제물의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 네, 똑같이 네, 식물 화학 물질이 이렇게 phytochemical 이렇게 적용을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면역 조절 및 항당뇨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논문으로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살해 세포, 이 자연살해 세포가 NK셀 세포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게 이렇게 활성화될 수 있다라는 것들도 논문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DNA 손상 회복과 골수세포가 보호된다 라는 게 나와 있는데요. 왜 저희가 뭐죠? 그 항암 치료하시는 분들 요거 드시면 효과 보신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해당되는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DNA 손상이 많이 되는데 그때 골수세포나 DNA 손상 회복에 얘가 도움이 많이 된다라는 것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